대한민국 최초 고시원 창업 비법 저자 황재달입니다. 오늘도 충분히 유익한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방송은 부천에 사시는 50대 남성분이 문의한 내용을 방송으로 만들었습니다. 제가 지금 고시원 창업을 알아보고 있는데 신축과 기존 인수의 차이점이 뭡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자, 신축에는 두 가지 경우가 있고요. 기존 인수는 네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자, 신축하는 경우는 두 가지인데, 건물주가 본인이 고시원을 하고 싶어서 건축업자를 불러서 신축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는 건물주가 직접 하기 때문에 제대로 시설 꾸미는 경우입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과연 그러면 신축하는데 얼마 정도 들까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겠죠. 제가 거래하는 사업자한테 물어보니까 제대로 고시원을 꾸미려고 하면은 230에서 250만원 정도 지불해야 된다고 합니다. 물론 200만원 정도면 고시원을 꾸밀 수 있다고 합니다. 그분의 말씀을 빌면은 중간에 매각을 할 때 안전성 때문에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건축주 입장에서는 본인이 투자해서 운영하는 게 좋은 건지 단순히 월세를 받는 게 좋은지는 한번 생각할 여지가 있습니다. 두 번째 신축의 경우는 기존의 여인숙이나 독서실 등을 구조 변경하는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신축 허가 시 최소한의 방 크기 등 인가 기준이 강화되었기 때문에 구조 개선을 하는 경우에는 그 혜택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방을 추가적으로 많이 꾸밀 수가 있습니다. 40만 원을 봤을 때 5개 방을 추가로 꾸밀 수 있으면 매출이 200만 원이 더 발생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기존 고시원의 인수도 4가지로 들 수 있습니다. 신축 2가지를 포함합니다. 건물주가 고시원을 꾸며서 매각하는 경우입니다. 두 번째는 구조 개선 전문가가 고시원을 꾸며서 매각하는 경우입니다. 기존에 운영되고 있는 고시원을 인수해서 본인이 구조 개선을 하는 경우입니다. 세 번째는 제가 추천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초보자가 그런 실력도 없지만은 꾸몄다 하더라도 신규 고객을 입실시켜야 하는 어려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마지막은 현재 운영 중인 고시원을 인수하는 경우입니다. 대다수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시설 권리금, 현재 운영되고 있는 고시원에 대한 시설과 입실 고객을 환산하고 감가상각을 감안한 금액을 주고 인수하는 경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신축의 두 가지와 인수의 네 가지를 설명드렸습니다. 본인의 성향에 따라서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부자의 한마디는 성공한 사람은 미래를 어떻게 살 것인가 고민하고 실패한 사람은 왕년에 잘 나갔던 때를 들먹인다. 부자는 미래에 어떻게 돈을 벌까 고민하고 빈자는 미래에 어떻게 지출할까 고민한다. 질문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아래 있는 여기 이메일이나 아니면은 대한민국 고시원 아카데미에 질문을 남기시면은 다음 방송 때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